네, 안녕하세요. 명장TV 유튜브 구독자분들, 그리고 현재 생방송을 봐주시는 감사한 시청자, 애청자, 팬분들 안녕하십니까. 명장의 예능게임 방송의 명장입니다. 세상의 모든 게임을 도전한다. 명장은 피파 온라인 사 스페셜 레전드 선수 체감 리뷰 컨텐츠 시작합니다. 자, 이번에 알아볼 선수는요, 탑 트랜스퍼 티티 시즌 스페인 출신의 모라타 삼 카입니다. 시세가 구십만 원밖에 안 하네요. 일 카는 얼마 정도 할까요? 사십삼만 원? 오. <clears throat> 자, 일단 구십이의 능력치를 갖고 있고 스페인 출신, 급여 십오, 백팔십구 센티미터, 팔십오 킬로그램, 보통 체격의 왼발 사, 오른발 오의 오른발잡이 선수입니다. 스피드 구십오, 슛 구십, 패스 팔십일, 드리블 팔십구, 수비 삼십사, 피지컬 팔십삼 되겠습니다. 개인기 삼성, 명성은 top class고요. 고유 특성은 스피드 dribbler, 치다를 잘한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일단 뛸 수 있는 포지션은 스트라이크고요. 최전방 히든 스탯 보도록 할게요. 속가가 구십팔, 구십삼, 상당히 빠른 편이네요. 네, 잘 나왔다. 삼 카. 골 결정력 <coughs> 구십이, 슛파워 구십일, 중거리 슛 팔십구, 위치 선정 구십육, 발리슛 구십, 페널티킥 팔십일, 짧은 패스 팔십구, 시야 팔십칠, 크로스 팔십사, 커브 팔십칠, 드리블 구십삼, 볼 컨트롤 구십이, 반응속도 구십이, 헤더 구십칠, 오, 헤딩 잘하네. 몸싸움 팔십구, 스태미너 팔십삼, 점프 구십오, 침착성 팔십구 되겠습니다. 전반적으로 정리를 해봤을 때 스피드가 빠르고 골 결정력이 있으며 중거리 슛 능력도 있고 위치 선정 탁으로 해서 최전방에서 피니셔 역할, 타겟맨에도 적합합니다. 헤딩도 좋아요. 자, 그리고 근데 이제 연계 플레이 하기에는 조금 다소 부족한, 아, 패스 능력치가 좀 보이죠. 긴 패스라든가 <coughs> 뭐 짧은 패스는 뭐 나쁘지 않은데, 네, 이게 다 구십은 넘겨야 좋다, 연계해도 돼요 라고 강추할 수 있지만 이 선수의 장점은 아무래도 최전방에서 마무리를 해주는 타겟맨에 가까운 것 같습니다. 일단, 어, 민첩성 밸런스가 그렇게 좋진 않은 걸 봐서는 드리블할 때 조금은 부드럽진 않은, 어, 드리블은 조금은 하더라도 완전 유연성이 있는 부-, 드리블은 기대하기 어려울 것 같고요. 반응 속도는 좋은 거 봐서 침투할 때 상당히 좋을 것 같습니다. 몸싸움도 어느 정도 좋아서 헤딩으로도 마무리 지을 수 있고 헤딩으로 또 떨어주는 포스트 플레이도 좋을 것 같, 같습니다. 반가워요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점프도 좋네요. 침착하기도 하고. 자, 그럼 이 인게임을 들어가기 전에 추천 개인 전술 보도록 할게요. 자, 모라타 개인 전술 어떻게 해야 될까요? 타겟맨으로 해주는 거 좋고요. 네. 아니면 뒤에서 침투해도 좋습니다. 저는 스피드 dribbler 특성이 있기 때문에 웬만하면 뒤에서 침투를 추천드릴게요. 수비라인 압박, 적극적 차단, 그리고 중앙에 위치를 해주시면 좋습니다. 자, 그럼 인게임에 들어가서 리뷰 한번 해보기 전에 <coughs> 키를 잠깐 볼까요? 게임패드로 해놓고 커스텀으로 해놓고요. 네. 어, 자, 그리고 음, 다 된 건가? 됐죠? 잠깐만요. 네, 키 좀 확인할게요. 어, 스루패스 맞네. 오케이. 자, 렉 걸리나요, 여러분들? 어때요? 잘 나오고 있나요? 반가워요님 안녕하세요. 니값 해주시나요? 인사 좀. <laughs> 오케이, 갑시다. 자, 인게임에 들어가서 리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모라타 선수 말이 많죠? 네, 이 모라타 선수, 아, 잠깐 다시 한번 초대해주세요. 이게 뭐, 뭐였지? 반가워요. 그래요. C에 있구나. 오케이. 초대 한번 해주세요. 초대. <coughs> 렉 안 걸리죠, 여러분들?
반가워요님 추천 감사합니다.
화질이랑 화질이랑 어 delay 어때요?
아이 좋아요. 감자아가.
부드럽게 잘 나오면서 화질도 깔끔하게 나오나요? 어때요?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디 봅시다. 우리 모라타 선수 토레타라는 별명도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실제 요, 요새는 모라타가 좀 잘하고 있나 모르겠는데 깔끔해요. 감사해요. 피파 온라인 사 유저신가봐요. 어때요? 렉 걸리나요? 어때요? 자, 경기 시작합니다.
경기 시작합니다. 전후반 축구팬 여러분에게 멋진 경기 선사하길 바랍니다.
자, 패드를 바꾸긴 했습니다. 근데 아, 걱정이에요. 이 패드가 방향성에 있어서 잘 못 알아들을까봐. 바클리 캉테, 네, 아자르입니다.
캉테,
네, 자, 모라타죠.
모라타,
연계 플레이 할 수도 있어요. 아, 좋은 패스예요. 자, 바클리 내주고 슈팅!
모라타!
아, 아깝습니다.
아쉽게도 이 슈팅이 살짝 옆으로 빗나가.
잠깐 렉 걸리는 건 뭐지? 잠시만요. 다른 거 켜놔서 그런가 설마?
자, 오늘 경기는 특히 실수를 줄여야 됩니다.
잠시만요. 네, 됐어.
괴체,
잘 나옵니다. 아직은 안 걸려요. 모라타 꼬마로 이적해서 개트롤 중이라고. 아, 네. 시작해주세요. 네. 모라타, 자, 주고.
모라타, 잘 넘겼어요.
그렇죠. 네, 좋은 패스입니다. 자, 모라타예요.
로이패, 그대로
모라타 발리 슛도 됩니다. 오른발 슈팅! 아, 네. 지금 힘이 그렇게 실리지 않았네요. 아프리카 잘 나오나요? 대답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대답해주시면 제가 사랑해드릴게요.
마르셀 슈멜처,
<coughs>
태클로 공 걷어냅니다.
아, 꼬마 가서 그렇구나.
슈멜처,
개트롤 중. 근데 피파 온라인 사는 피파 온라인 사인 게 조금 아쉬운 부분이 좀 많아요.
마르코 로이스,
네.
안토니오 리디거의 태클.
페드로, 바클리. 아, 네. 아, 좋은 패스. 야, 이거 봤나요? 봤나요? 와. 아, 아까비. 아, 됐다.
패스 좋은데요.
아. 아, 아까비. 아.
풀리시치,
제이에이님 어서오세요. 환영합니다. 자, 앞쪽으로 내주는데요.
로이스,
네, 나이스.
아스필리쿠에타.
네, 자, 모라타. 아, 제가 스루패스로 줬기 때문에 모라타가 정지된 상태에서 받기가 어려웠어요.
좋은 기회.
어, 위험합니다. 슈팅을, 네.
자, 혼자 내면 기회인데요.
<coughs> 허용하면 안 되죠.
키퍼에게 넘깁니다.
차분하게.
쿠르투아.
리디거. 가운데로 박지성.
팀 코리아 박지성, 아자르.
네. 아자르입니다. 네. 박지성.
두 개의 심장 박지성, 로스 바클리, 캉테,
네. 차분하게. 바클리. 아, 모라타 들어간 줄 알고 찔러줬었는데 까비. 자, 전체적으로 볼 겁니다.
마르코 로이스.
모라타의 공격 능력, 그리고 연계 능력. 공격수가 수비 능력 볼 일은 없잖아요, 솔직히.
보지 못했어요.
네.
실책.
좋아요. 네, 아, 좋습니다.
박지성,
바클리. 그렇죠. 네. 자, 아, 지금 수비가 약간 허리가 틀어진 상태였기
괴체, 로빙 패스 던져줍니다.
아주 좋은 시도입니다.
때문에 괜찮을 거라 생각을 했었는데요. 네.
크리스티안 풀리시치, 문 앞으로 올립니다.
자, 오른쪽 측면입니다. 올라갑니다. 하지만 네, 쿠르투아가 잘 잡아서 던져줍니다.
키퍼의 선방입니다. 키퍼에 대한 대처가 매우 좋았습니다.
길게. <coughs> 아이. 때린다. 슈팅. 네.
수비의 멋진 블로킹.
앞쪽으로 살짝 캉테.
은골로 캉테,
박지성. 네, 아, 센스 있는 패스. 야, 이거 진짜 고급진 패스네요.
로스 바클리,
네, 바클리. 바클리 갑니다. 바클리. 올, 아, 네.
로스 바클리 크로스 올립니다.
올려주려 했는데 까비.
굴절되면서 벗어납니다.
모라타가 왜 나한테 안 주냐, 뭐 이런 제스처를 취해본대요. 아자르. 그렇죠. 모라타요. 슈팅을, 아, 아깝습니다.
투포하게 태클.
아.
괴체,
자, 주고 다시 줄 수 있어요. 이거 백 퍼센트다. 백 퍼센트다. 역시나. 아, 네. 리디거. 네. 오, 리디거가 그냥 제 구독자분들은 좋은 게 뭐라고 해야 돼?
에당 아자르,
어, 야, 오, 아, 밟았어요. 제 구독자분들은 좋은 게 뭐냐면 한 선수를 리뷰할 때 같은 어떤 다른 선수들도 이렇게 볼 수 있잖아요.
풀리시치, 파코 알카세르 다시 넘겨줍니다.
네, 보면서 제가 좀 언급을 해드리거든요. 이 선수 괜찮다. 얘 좀 괜찮네. 어쩌네.
팀 코리아 박지성,
페드로. 그렇죠. 아, 빠집니다. 야, 모라타 잘 들어가요. 그렇죠. 네, 모라타 여자. 아, 아까비 지금 잘 지켰는데. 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제 드리블의 유연성이 있으려면은 조금 더 민벨이 좀 좋아, 좋아야 될 텐데, 제가 봤을 때는 정교한 드리블은 돼요.
악셀 비첼.
하지만 부드러운 유연성 있는 다가, 다방면 다각도의 이 드리블은 조금 힘들어 보이는 그런 느낌이에요.
하프타임 전반전에는 저희가 소리를 많이 안 질렀거든요. 그럴 만한 장면도 좀 부족했고요.
민벨이 좋으면은 <coughs> 빠르기도 하면서 되게 촘촘하고
후반전에는 화끈하게 한번 뚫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습니다.
되게 좋은 드리블이 나올 수 있거든요.
선수들이 저희 중계진 예열을 시켜놨죠?
그냥 약간 보통 정도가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네, 후반전에 좀 힘을 쏟을 수 있는 기회를 줬으면 좋겠어요.
아, 좋, 좋잖아요.
네. 마르코 로이스,
다행입니다. 네. 자, 앞쪽으로.
로스 바클리,
네, 바클리. 네. 아, 어디다 주나요?
네.
미첼, 알론소,
알론소
크리스티안 풀리시치.
접어야죠. 네.
수비수 따돌립니다.
네. 다행입니다. 네. 자, 리디거 잘 잡고 아자르 갑니다. 아자르.
아자르,
자, 아스필리쿠에타가, 아니, 아스필리쿠에타한다. 자, 누구죠, 쟤? 아우, 오, 오, 아, 까비.
크리스티안 풀리시치,
모라타가 헤딩 능력도 있기 때문에 뭐 온몸이 무기다 라고 할 수 있어요.
파코 알카세르,
자, 그거를 한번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모라타. 자, 주고.
페드로,
아, 이건 좀, 오, 까비.
마르셀 슈멜처.
패스가 정확하지 않았네요. 오랜만에 패스 잡으니까 손이 좀 아플라 그런다. <coughs> 잡았죠?
골키퍼 손쉽게 막아냅니다. 아, 기술 좋아요.
좋아요. 박지성.
살짝 잘 올렸습니다.
그렇죠. 네.
아, 역시 좋은 패스가 났어요.
야, 좋은 패스. 야, 나이스다. 와.
자, 돌파가 됩니다.
모라타 오른발 슈팅.
찬스입니다.
슛!
와, 떴어.
기다렸던 코너킥일 수 있습니다. 동점 상황을 깰 수 있는 좋은 기회입니다.
와, 아, 코너네요. 지금 네, 모라타죠? 네. 아, 오른발 슈팅할래 왼발 슈팅할래 했는데 감아차기로 까비.
줄로 끊어내는군요.
아, 근데 모라타가 은근히 연계 플레이 나쁘진 않은 것 같은데요.
은골로 캉테,
아, 어디다 주나요?
로스 바클리,
네. 어, 나이스예요 지금.
모라타,
모라타. 아, 네. 어우. 자, 알까기 했는데요.
마리오 괴체,
아, 네. 본의 아니게 또 뺏기고 말았습니다. 그렇지, 받아줘. 아, 반대 줍니다. 반대. 네.
크리스티안 풀리시치,
그렇죠. 네, 리디거. 리디거가 어떤 분들이 물어보더라고요. 좋냐고. 제가 댓글 남겼죠. 제 방송, 아, 제 유튜브 채널에. 괜찮습니다, 리디거.
악셀 비첼의 크로스!
자, <clears throat> 헤딩.
크로스는 올렸지만 상대 선수가 가져갑니다. 상대팀이 기회를 살릴 수 있습니다.
나이스. 모라타 C 유지 터닝은 좋았던 게 기억나네요. 저는 패드 유저라서 C키를 따로 이렇게 하기는 조금 어려운 것 같아요.
패스 길목을 완벽하게 읽은 인터셉트. 적절한 타이밍에 공 끊었습니다.
그렇죠. 나이스.
네, 아주 센스 넘치는 패스입니다.
아, 자, 모라타 들어가려 했는데. 자, 페드로입니다.
자,
아, 올려주려 했는데. 그렇지. 나이스. 오케이.
아, 훌륭한 수비입니다.
됐어요.
크로스를 차단하면서 상황 벗어납니다.
그렇죠. 네. 모라타 패스하고.
박지성! 좋은 패스를 밀어냅니다.
아, 아! 아, 어디다 주는 거야.
페드로의 패스가 끊기는군요.
아. 다시 한번 코너킥. 네. 모라타 다시 한번 접고 오른발 슈팅!
아, 골키퍼 선방을 보여주네요.
와, 까비.
아, 엄청난 선방입니다.
아, 네. 좀 창의적인 공격은 잘 이행해주고 있긴 한데, 따라주고 있긴 한데요.
이런 선방 하나가 전체적으로 팀 분위기를 바꿔놓을 수가 있습니다.
근데 좀 아쉬운 거는 조금, 네, 좀 공격 기회를 잘 못 잡고 있다라는 거.
우카시 피스체, 미첼, 마르코 로이스. 아, 패스 좋네요.
네, 나이스 컷입니다. 자, 페드로 가운데로.
상대팀의 공격을 흔들립니다. 로스 바클리
네, 그렇죠. 아, 아, 나이스예요. 자, 아,
영리하게 인터셉트합니다.
그렇습니다.
이건 한 판 더 해야 되겠네요.
상대방이 향한 곳을 미리 가서 긁었어요.
네, 모라타의 공격 장면이 조금 더 당겨야 되는데,
크리스티안 풀리시치,
아, 반대줍니다. 이거 너무 뻔했어요.
아, 좋은 패스입니다. 결정적 기회.
설마. 아, 다행이다. 아.
팬들이 탄식합니다. 너무나 중요한 골 찬스였는데요.
모라타가 한 골이라도 좀 넣었으면 좋겠네요.
그렇습니다. 경기 분위기를 바꿀 수 있는 정말 중요한 골 찬스였는데요.
아, 아, 이건 좀, 네.
아쉽습니다.
주심이 깃발을 앞으로 떴습니다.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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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골킥.
자, 빨리빨리 움직여. 차분하게.
다비드 루이스,
강태. 강태가 또 움직여주나요? 네. 자, 모라타. 자, 주고 들어가야죠.
로스 바클리,
네, 좋은 패스입니다. 자, 이제 아자르 쪽인데 옵사이드 아니에요. 옵사이드 아니에요. 자, 반대. 아. 아. 나이스 헤딩. 아, 헤딩을 그렇게 해.
알카세르, 박지성,
그렇지. 나이스. 오케이. 됐다, 됐다, 됐다.
모라타,
아! 아, 이런.
괴체.
자, 모라타에 대한 더 많은 장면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조금 아쉽네요. 네. 자, 시참하고 싶은 분들이 있으면은, 네, 바로 초대하시고 친추하고 초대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제 아이디는 아닌데 하고 싶은 분들이 있으면요. 어, 파르르 떨린다 님이신가요? 아니, 파회장님 이렇게 또 오랜만에 또 오시면 어떡해요. 자, 아, 배고프다. 일단은 제 모라타라는 선수를, 예, 제가 오랜만에 패드 잡았기도 했고, 모라타라는 선수를 트위치에서 몰래 봤다고요?
이제 보루시아 도르트문트의 킥오프로 전반전 시작합니다.
제 방송으로 오셔야지. 회장님이 자리 비우는데 난 뭐라 그래. 회장님은 어디 갔냐고 하면, 아, 아버님은 어디 계셔? 아, 그 일하고 계세요.
캉테,
뭐라고 해. <coughs> 바클리?
로스 바클리,
아, 까비. 그렇잖아요. 회장님 어디 가시고 맨날 안 오시고. 아, 일하러 가셨어요.
로드리,
트위치 닉네임 모르죠? 예, 몰라요.
아스필리쿠에타,
어, 야야야. 헤딩.
뤼디거, 캉테,
강태. 박지성.
돌려받는 캉테.
모라타입니다. 네. 가운데로, 네. 오우.
이 정도 반칙이면 옐로카드는 아니고요.
자, 아팠죠?
프리킥이 선언됩니다.
모라타. 아, 네. 아이, 접었는데, 까비.
태클 디알로.
저랑 토킹하려고 오셨군요. <laughs> 자, 치고 나갑니다.
슈팅 가능합니다.
때릴 수 있어요. 접고, 네, 다행입니다.
아, 오늘 수비진이 너무 불안한데요.
자, 길게.
침착함이 필요합니다.
페드로,
자, 모라타 다시 한번 받고, 네, 잘 내줬어요. 자, 바클리 갑니다. 바클리. 아, 아, 이런.
토프락의 태클.
밑에 준다.
자, 연결되나요?
다행입니다. 헤딩 컷.
좋지 못한 크로스, 수비가 쉽게 처리합니다.
Nice nice nice. 헤딩 떨궈주.
미첼,
아, 좀 셌네요.
크리스티안 풀리시치
자, 일단 모라타가 볼을 잡았을 때의 느낌은 뭐 어떠냐면 네이마르 이런 애들급으로 부드럽다는 아니에요. 예, 확실히.
헤딩으로 건네줍니다.
캉테 나이스. <clears throat> 아, 모라타 빠집니다. 아, 이게 침투죠.
수비 끊어냅니다.
네.
속공입니다.
어어, 자, 어어.
프리킥 선언됩니다. 아, 좋은 위치에서의 프리킥 따냅니다.
자, 지금 모라타가 접으려는 순간에, 네네네, 시참하고 있어요, 지금. 접으려는 순간에 지금 공격이 들어온 거거든요. 모라타 보입니다. 바로 올려주고요. 아, 모라타 쪽으로 안 갔네요.
좋은 수비입니다. 토프락.
아스필리쿠에타.
좋은 타이밍 태클.
아, 제발. 아, 야. <coughs>
공 잡는 에덴 아자르,
자주 오세요, 이제. 그렇지, 나이스, 오케이.
로스 바클리,
됐다. 아, 아니, 되게 이상하게 바뀐 것 같아, 피파가. 저런 쓸데없는 게 생겨버렸네.
모라타.
자, 모라타 주고. 그렇죠, 네, 박지성 쪽이에요. 박지성 올라주고.
좋은 기회.
아니, 아자르가 하면 어떡해. 모라타, 모라타 어디 갔어? 업사이드 아니겠죠?
깃발이 올라가 있었습니다.
아, 이런.
옵사이드에 걸리는군요.
명장 실력이 그대로인 것 같은데 한판 해보시겠어요?
글쎄요, 솔직히 옵사이드를 범하지 않아도 될 흐름이었는데요.
<laughs> 제 팀 아니에요. 네.
전체적으로 좀 분위기가 깨집니다.
자, 앞쪽으로 연결합니다.
알카세르,
네, 다행입니다. 좋아요, 바클리.
모라타
네, 아, 네. 아, 좋아요, 좋아요. 나이스, 나이스. 그렇죠, 네. 아이, 까비.
태클 들어갑니다.
매일 새로운 게임 하는 기분, 피파 온라인 사. 정말 진심이에요? 새로운 게임 하는 기분이에요? 피파 온라인 사?
로이스,
정말 그렇게 생각하십니까?
도르트문트의 공격입니다.
어, 위험하다. 때린다.
찬스죠.
다행이네요.
네, 에 운이 따르지 않습니다.
네.
좋은 기술 로빙 패스.
<clears throat> 야, 좋은 패스인데요.
아스필리쿠에타,
아깝습니다.
파코 알카세르, 미첼.
준다, 위에.
이런 좋은 패스가 경기의 템포를 살려줍니다.
어, 위험하다. 안돼, 때린다.
골!
아,
멋진 골 기록합니다.
분하다. <coughs>
오늘의 오프닝 골이 나와서 현재 스코어는 일 대 영입니다.
얼마 전에 제 생일이었는데 회장님 안 오셔가지고, 예, 서운했네요. 회장님이 또 오실 줄 알았는데, 쩝.
모라타, 로스 바클리.
네, 모라타 접었어요. 아, 좋은 패스죠.
아, 기회를 맞이할 수 있습니다.
모라타의 패스. 슈팅!
그대로 슛! 키퍼 방어해냈고요.
야, 모라타 패스 좋았는데요.
공 흘러갑니다. 박스 안쪽 공 떨어졌습니다.
모라타. 아, 까비. 치고 나갑니다.
풀리시치,
자, 돌파가 됩니다. 찬스입니다.
네, 접어야죠.
상대 속공 위험해.
아, 전반전 이렇게 끝납니다. 자, 전반전은 모라타가 약간 연계 위주로 갔는데요.
자, 이제 후반전에 접어들겠습니다. 장태현 해설위원도 화장실 잘 갔다 오셨죠?
아, 일단 몸싸움, 아, 이걸 못 버텨?
아, 글쎄요. 뭐 전반과 좀 다른 후반전이 될 수도 있겠죠.
아, 아, 그러시구나. 네. 어, 이걸 방금 내가 발 뻗기 버튼 눌렀는데 안 뻗는 건 뭐야?
슈멜처,
그렇지, 나이스. 좋았다. 바클리, 네, 좋아요. 페드로, 그렇지.
페드로 로드리게스, 로스 바클리.
오! 걸렸죠, 이거는?
반칙입니다. 프리킥 선언됩니다.
니 거예요, 빨리.
신속하게 프리킥 진행. 잘 넘겼어요.
아, 아까비.
로빙 패스.
좋은 패스죠?
이게 안 걸, 아, 이게 안 올라가?
알카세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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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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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보루시아 도르트문트의 프리킥.
아니, 왜? 아. 그렇지, 나이스, 오케이.
풀리시치,
아니, 이것도 못 뺏어? 아, 나.
마리오 괴체, 마르셀 슈멜처.
자, 위쪽으로.
아, 패스 좋네요. 알카세르 공을 차단해낸 골키퍼입니다.
네, 다행입니다. 쿠르투아.
자, 한 골 뒤지고 있는 상황에서의 이런 선방.
그렇죠. 박지성.
동점골을 만들 수 있는 동력을 또 만들어냈습니다.
아, 이 터치를 이렇게 드나요?
마리오 괴체, 로빙 패스로 띄워줍니다.
<clears throat> 나이스, 오케이.
네, 아주 기술적이네요.
자, 측면으로 던져줍니다. 아니, 패스를 눌렀는데, 아, 발을 왜 안 뻗어. 그렇지, 나이스 거. 오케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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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마르코스 알론소 끊어냈습니다.
불면리 벗어서 환영합니다. 아, 이거 좋지
좋은 지역이에요.
네, 아주 좋은 커팅이네요.
않습니다. 너무 전진해요.
바로 공격 전환 가능하거든요.
네, 다행이다.
페널티 박스 안쪽 루즈볼
가, 가, 가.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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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자, 드디어 이제 공격 찬스입니다. 아, 밑에 비었어요. 네, 나이스죠. 자, 페드로. 모라타가 또 헤딩이 좋거든요. 올라갑니다. 나이스!
골입니다.
헤딩! 와. 와, 나 모라타 치고 나와서 잘라 먹었어야죠.
로빙 패스 넘겨줍니다.
아주 좋은 시도입니다.
아, 잘라 먹어야 되는데 이걸 안 잘라 먹네.
알카세르,
그렇죠. 네, 나이, 아, 좀 뿔이 잘 안 마, 안 맞아지네요.
마리오 괴체,
네,
크리스티안 풀리시치, 괴체 결정적 기회. 좋은 기회가 될 수 있었습니다만 빗나갑니다.
다행입니다. 네, 최대한 압박을 해서 상대방이 좀 실수를 최대한
네, 좀 더 집중해야죠. 실수를 줄여야 됩니다.
유효 슈팅이 되지 못했어요.
좁은 각도에서 하게끔.
페드로,
아, 좋아요. 네, 페드로 갑니다. 자, 모라타 다시 한번 크로스 찬스가 있는데요. 올라갑니다. 자, 길게 아자르 쪽. 아, 더럽게 안 맞네요.
아, 아, 이런.
반칙 선언됩니다.
<coughs> 자, 프리킥. 오늘은 렉 안 걸리나 보다, 아프리카. 맨날 렉 걸린다고 말 많았는데, 아, 왜 이래 진짜. 아, 패스 존나 개같이 해.
비첼 적절한 타이밍에 공 띄웠습니다.
네, 아주 센스 넘치는 패스입니다.
나이스. 차분하게, 차분하게.
여의찮아요. 키퍼에게 백패스. 캉테
그렇지, 네. 모라타 빠졌습니다.
자,
야, 모라타예요. 네. 치고 나가야 돼요. 아, 진짜 몸싸움은
공이 들어옵니다. 위기 탈출. 현재 리드하고 있는 보루시아 도르트문트.
조금 버티다가 이렇게 하는 정도. 아, 답답하네.
하지만 한 골 차는 좀 불안하죠.
내게 최고의 공격수는 역시 호나우두였던 것 같아요.
확실히 승리하기 위해서는 골이 더 필요합니다.
혹은 호날두.
박지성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아, 얘네 진짜 답답하네요.
터치아웃. 도르트문트의 스로인.
예, 제 팀 아닙니다 일단. 네.
악셀 비첼. 현재 홈팀이 앞서 나가고 있습니다. 아주 열성적으로 응원해준 오늘의 홈팬들.
그렇지, 나이스. 아, 아, 이런.
아, 이 서포터들의 응원 덕분에 선수들 더 힘이 나겠는데요.
쩝.
그렇습니다. 아, 서포터들의 응원에 선수들도 힘을 받고요.
나이스, 오케이, 좋아요.
그래서 이기고 있으면 서포터들은 더 응원의 어, 강도를 높입니다.
시간이 얼마 안 남았는데요. 네, 아, 아, 아.
그러면 좋은 결과가 나올 수밖에 없어요.
차분하게 하자, 차분하게.
은골로 캉테, 모라타, 리턴 패스,
모라타, 캉테.
페드로 로드리게스.
모라타예요. 오른발 슈팅! 와, 요거 한 방이 있네. 아, 이래서 모라타구나.
종료 직전 천금 같은 극적골입니다.
네, 대단합니다. 선수들 정신력이 만들어낸 동점골이에요.
아, 지금 여기서 이제 깨달음. 아, 모라타는 진짜 한 방 있는 선수예요.
극적입니다. 이야, 선수들의 의지와 투혼 대단한데요.
네. 야, 아니 근데 이 첫 번째 경기에서는 연계 위주로 좀 많이 보여주고 좋은 패스를 많이
그냥 주저앉지 않아요. 결국은 만들어냈습니다.
마르코 로이스.
찔러줬었는데요.
경기 막판 리드를 잡습니다. 승리가 눈앞에 옵니다. 보루시아 도르트문트가 경기 막판 리드를 잡습니다.
아, 가랑비에 옷깃이 젖듯이 결국 계속된 공격 시도가 골을 만들어냈어요.
근데 드리블은 그렇게 썩 그렇게 빠릿빠릿한 편은 아닙니다. 아자르 같은 편은 아니고 그냥 볼을 간수하는 건 잘한다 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아, 유튜브의 명장TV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게임방송 명장TV 채널 고정.